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마태복음 십구 장, 마태복음 십구 장 십육 절에서 이십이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어떤 사람이 주께 와서 이르되 선생님이여, 내가 무슨 선한 일을 하여야 영생을 얻으리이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어찌하여 선한 일을 내게 묻느냐? 오직 한 분이시니라. 네가 생명에 들어가려면 계명들을 지키라. 이르되 어느 계명이오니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살인하지 말라, 간음하지 말라, 도둑질하지 말라, 거짓 증언하지 말라, 네 부모를 공경하라, 네 이웃을 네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하신 것이니라. 그 청년이 이르되 이 모든 것을 내가 지키었사온즉 무엇이 부족하니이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가 온전하고자 할진대 가서 네 소유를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주라. 그리하면 하늘에서 보화가 네게 있으리라. 그리고 와서 나를 따르라 하시니 그 청년이 재물이 많으므로 이 말씀을 듣고 근심하며 가니라. 아멘. 할렐루야. 하나님의 큰 은혜가 넘치기를 바랍니다. 에, 오늘도 여전히 천국에 관한, 영생에 관한 문제를 에, 우리가 다루고 있습니다. 에, 어떤 부자 청년, 부자 청년이 예수님에게 와서 내가 무슨 선한 일을 하여야 영생을 얻으리까? 에, 이렇게 묻습니다. 그래서 예수님 말씀이 생명을 얻고자 한다면, 에, 영생을 얻고자 한다면 이렇게 하라 하는 대화가 나옵니다. 우리가 이제 잘 아는 말씀이니까 집중적으로 한번 어떤 부분을 우리가 살펴봐야 하는가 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천국은, 천국은 인간에 의해서 세워진 것이 아닙니다. 에, 천국은 누가 세웠습니까? 하나님에 의해서 세워진 어떤 나라입니까? 생명의 나라. 예. 그래서 천국에 들어가는 기준도 누구에게 있다? 하나님께 있다. 천국은 내가 들어가고 싶은다고 들어가집니까? 아닙니다. 누구의 기준에 맞춰야 됩니까? 하나님의 기준에 맞춰야 됩니다. 그런데 사람들은 천국 기준을 누구 생각으로 갖고 있느냐? 자기 중심으로. 천국을 누구 중심으로 해석한다고요? 자기 중심으로. 그게 문제다. 천국은 누구 중심으로 해석해야 되느냐? 하나님 중심으로 해석을 해야 된다. 그래서 세상이 생각하는 일반적인 천국 기준이 있어요. 천국 기준. 세상이, 세상이 말하는 천국 기준은 첫째 뭡니까? 선한 행위. 두 번째, 착한 일.
그래 하면 보상으로 어디 간다? 천국 간다. 그래서 어, 세상의 기준은 윤리와 도덕이 기준입니다. 세상의 천국 기준은 에, 윤리와 도덕으로 에, 저희들이 사고방식이 있기 때문에 그걸로 판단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어떻게 또 생각하느냐면요. 교회를 다녀도 에, 이건 세상 기준입니다. 세상 사람들은 어떻게 생각하느냐? 교회를 다녀도 착하게 살지 못하면 어디 간다? 그러니까 천국 가고 지옥 가고 이거 기준이 누가 돼버렸습니까? 자기 생각. 예, 그러나 천국과 지옥 가는 그 생각은 누구 중심이 돼야 됩니까? 하나님 중심이 돼야 된다. 예, 근데 교회를 다니지 않고 절에 다니는데 예, 착하게 살면 그 죽으면 어디 갈까요? 몰라, 뭘 몰라. 예수 안 믿으면 못 가지. 근데 세상 사람들은 그래도 천국 간다 그래. 예, 극락 간다 그러죠. 그러니까 교회가 말하는 천국 기준하고 세상이 말하는 천국 기준은 같다 틀리다? 틀리다. 완전히 틀리다. 예, 그래서 어, 예수를 믿어야만 천국 간다. 이건 기독교식 예, 사고방식이다. 그런데 이런 말에 대해서 세상 사람들은 어떻게 생각합니까? 기독교의 독선이다 예, 하면서 반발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어, 한번 따라합시다. 선을 행한다고 선한 사람이 되지 않는다. 예. 선을 행한다고 그 사람 자체가 선한 사람이 된다, 안 된다? 안 됩니다. 예. 이걸 분명히 아셔야 됩니다. 선한 분은 누구밖에 없다? 하나님밖에 없다. 네. 선하신 분은 누구밖에 없다? 예수님이 말씀하시기를 선하신 분은 하나님밖에 없는데 네가 계명 다 지키고 선한 일 많이 했다고 네 스스로가 선한 사람 되지 않는다. 선을 행해서 사람들에게 야, 저 사람 정말 대단하다 칭찬을 받을 수 있을지 몰라도 사람 자체는 변하지 않는다. 사람 자체는 예, 다 악한 죄인입니다. 예, 이해가 되시겠습니까? 예, 선을 아무리 천 개, 만 개 쌓아도 사람 자체는 뭐라고요? 죄인이다. 예, 이걸 이해하셔야 됩니다. 왜? 누가 그렇게 말씀하셨느냐? 하나님이 말씀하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세상 기준이, 세상 기준이, 세상 기준이 뭡니까? 윤리 도덕적으로 착하면 천국 간다. 이런 기준이 어디 안에도 들어와 있느냐? 교회 안에도 들어와 있다. 그래가지고 착하게 사는 것이 에, 마치 세상에서 빛과 소금으로 사는 것이다. 빛과 소금으로 산다는 말은 누구 중심으로 산다? 예수님 중심입니다.
빛과 소금 자체라는 말, 빛과 소금 되신 분이 누구니까? 예수님입니다. 예수님을 내 안에 모시고 살면 나는 빛과 소금이 된다. 그러면 빛과 소금이라는 것은 물론 착하게 사는 것도 될 수도 있겠죠. 근데 착하게 사는 것이 빛과 소금이 아니라 내가 누구를 드러내는 것이 예수님의 십자가와 부활을 드러내는 것이 뭐라고요? 빛이요 소금이다. 네. 그래서 이렇게 교회 안에도 착하게 사는 것이 신자다. 이렇게 사람을 속일 수가 있습니다. 물론 그렇게 우리 살아야 되지요. 그러나 그렇게 거기에 속으면 안 됩니다. 사람은 뭘 해도 죄인입니다. 사람은 뭘 해도 뭐라고요? 죄인입니다. 교회에서 강조하는 신자의 성화, 아무리 구제, 봉사 또는 뭐 양로원이나 고아원 많이 다녀가지고 사람이 성화된다? 성화되지 않습니다. 사람은 그렇게 보여질 뿐입니다. 선한 일 많이 하면 선한 일 안 한 사람보다 어떤 사람인 것 같아요? 착한 사람인 것 같이 보여질 뿐이지 그 본래 속성은, 인간의 본래 속성은 죄인이다. 변하지 않는다. 네, 이까지 이해가 되셨습니까? 그래서 도덕적, 예, 도덕과 윤리적 시각에서의 예, 야, 저 사람이 진짜 대단하다라는 행위적 변화가 있는 것을 착한 사람이다, 대단한 사람이다, 성화된 사람이다 라고 교회 안에서도 엉터리로 강조하고 있다. 예, 하지 말라는 말이 아닙니다. 우리가 열심히 성, 성화라는 말보다는 착한 일, 예, 또 예수님을 드러내는 일 많이 하다 보면, 많이 하다 보면 내게서 누가 나온다고요? 예수님이 나오지만 바울이 고백합니다. 예, 디모데, 에, 디모데에게 편지를 쓰면서 그 인생의 마지막에 나는 죄인 중에 괴수다. 예, 곧 죽기 직전에 바울이 자기를 향해서 고백하는 말이 뭡니까? 나는 절대 고침받는다, 못 고침받는다? 못 고침받습니다. 근데 내가 어디 안에 있기 때문에? 예수 안에 있기 때문에 의로운 사람이 된 거지. 내가 잘해서 된 것이 아니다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붙잡아야 될 건 누구밖에 없다? 예수님밖에 없다. 자, 이 청년이 예수님에게 질문합니다. 내가 무슨 선한 일을 하여야, 선한 일을 하여야, 선한 분은 하나님밖에 없다고 했는데 인간의 고집, 장로님, 인간의 고집이 뭡니까? 자기가 선한 일을 하겠대. 그래야 영생을 얻겠대. 이게 영생에 대한 오해입니다. 오해. 이거는 천국 기준에 합당한 것이 아닙니다. 한번 따라합시다. 갈만한 사람이 천국 간다고 우리는 그렇게 생각한다 이 말이에요. 어떤 사람이 천국 갑니까?
그래도 갈 만한 사람이 가야지. 예. 그래도 적어도 장로님, 권사님, 집사님 정도로 착한 사람이면 어디 가겠지? 천국 가겠지라는 그런 생각 내려놓으라 이 말입니다. 사람은 선한 행위로 천국 영생 얻을 길이 천국 갈 길도 없고 영생 얻을 길도 없습니다. 오직 누구의 은혜로? 예수님의 은혜로. 할렐루야. 그래서 영생이 영생이 선한 일을 실천함으로 얻어진다고 생각하는 것이 교회 안에 팽배해 있다. 영, 우리가 영생을 얻는 것은 전적으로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한번 따라합시다. 하나님의 은혜로 영생을 얻습니다. 천국 가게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세우신 천국의 원칙과 전혀 반대된 인간의 기준은 내가 해야, 내가 뭘 좀 잘해야 어디 간다고요? 에? 내가 잘 못하면 그러면 지옥 가겠네? 예, 그런 건 순전히 누구 생각이다? 우리 생각이다. 우리 생각. 그러나 우리는 이 땅에서 윤리 도덕적으로 거룩하게 진실하게 살아야 합니다. 왜? 예수님을 나타내기 위해서. 네. 자, 어, 부자 청년은 선한 일을 행하는 문제에 굉장히 자신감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예, 예수님이 말씀합니다. 내가 생명에 들어가려면 뭘 지키라? 계명들을 지키라. 그러니까 이 청년이 어느 계명입니까? 예, 예수님이 여섯 가지를 말합니다. 그랬더니 예, 이 청년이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내가 어렸을 때부터 예, 이 모든 것을 지키었사온데 아직도 무엇이 부족합니까? 이 청년은 자기를 알아요, 몰라요? 자기를 몰라요. 인간에게서는 선이 나올 수가 없는데 선을 행함으로 영생을 얻겠다는 이 착각이 바로 어, 인간의 착각이다. 예, 윤리 도덕적으로 남보다 좀 더 어, 이렇게 선한 일 많이 하고 착한 일 많이 한 사람들의 특징이 뭐냐? 내가 너보다는 낫다. 이런 착각 속에 산다. 장로님 됩니까? 안 됩니까? 안 됩니다. 인간은 선을 행할 자가 없습니다. 인간에게서 나오는 선이 있다면 하나님께서 나에게 그런 일을 하라고 역사하고 있음을 깨달아야 합니다. 그러면 우리는 누구만 높여야 됩니까? 나를 높여야 됩니까? 예수님입니까? 예수님만 높여야 될 줄로 믿습니다. 부자 청년은 자신을 자신을 높이고 있다. 자신이 최고예요. 예수님보다 자신이 최고니까. 내가 율법을 다 지켰는데, 어렸을 때부터 다 지켰는데, 왜, 왜 내가 천국 못 가냐? 속에서 분노가 아마 치밀어 오를 수도 있을 수도 있겠지요. 부자 청년은 자신을 영생 얻기에 전혀 부족함이 없는 나 대단한 존재야. 그럼 말로 예수님에게 와서.
어? 자기 행위로 나는 영생 얻을 만해. 나는 행위로 부족함이 없어. 그럼 예수님에게 올 필요가 없죠. 왜? 예수님보다 누가 더 중요하니까. 자기가 더 중요하다고 생각하니까 예수님께 올 필요가 없지요. 예, 이것이 율법 실천을 경건한 신앙으로 여겼던 유대인들의 시각이다. 그래서 지금도 착한 일 많이 하는 사람들하고 이야기를 하면 인간에게서 악이 늘 탐욕과 악독이 끊임없이 솟아나온다 라는 말을 해줘도 말귀를 잘 못 알아듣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완전히 이해하거나 아니면 완전히 이해를 못하니까 근심 걱정이 없는 겁니다. 이 청년이 자 이십이 절 마지막에 뭐라고 하느냐, 그 청년이 재물이 많으므로 이 말씀을 듣고 어떻게 했다고요? 근심하며 가니라. 근데 우리는 이 예수님과 대화하는 이 청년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근심이 없어. 근심이 없어. 예, 두 가지. 첫째는 하나님 말씀을 완전히 이해해서 근심이 없더라. 두 번째는 아예 모르니까 근심이 없어.
아예 모르니.
예, 이 청년은 지금 누가 중요해? 예수님보다 자기가 중요해. 자기는 큰 재물이야. 큰 부자야. 큰 부자고 율법적으로 도덕적으로 윤리적으로 흠이 없어. 그러면 자기 스스로 생각할 때 구원 받겠어요? 안 받겠어요?
돈 받겠다고.
구원 받겠다고 생각하겠지요. 그런데 예수님이 예, 네 재물 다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주고 너는 나를 따르라 그랬더니 이 청년이 어떻게 해요?
근심이
근심이, 예, 근심이 커졌어. 왜? 예수님의 말씀을 이해를 못하거나. 그러나 여러분은 돈이 있으나 없으나 다 물질 가지고 살잖아요. 우리도 부자 청년과 똑같다고 봐야 됩니다. 우리도 근심합니까? 안 합니까?
하죠.
근심한다는 것은 부자 청년하고 똑같다는 거지요.
다를 바 없어요.
그럼 근심 안 하려면 누구만 바라보면 돼?
예수님만
예수님만 바라보면. 근데 모든 사람은 재물에 대해서 뭐 하고 있더라? 근심하고 있더라. 염려하고 근심하고. 돈 없으면 어떻게 해요? 쩔쩔매지고. 사람이 비굴해지고, 사람이 참 돈 없으면 힘이 없지. 돈 없고 물질 없고 권세 없고 명예 없으면 행복하지가 않다고 생각해. 그러나 이 부자 청년과 똑같은 거야. 근심이 늘 넘쳐 교회 와도. 예. 뭘 또 맞다고 해. 우리는 모든 것을 누구에게 맡겼으니까? 예수님께 맡겼으니까. 예수님으로 인하여, 예수님으로 인하여 기쁨이 넘쳐야지.
아멘.
예. 아멘이 안 나오죠? 나 했습니까?
아멘 했어요.
예.
안 한 것 같은데. 했어요?
네.
아까는 근심한다며. 누구로 인하여 기뻐하라?
예수님.
예수님으로 인하여 기뻐하라. 그러니까 세상 기준으로는 말이 된다, 안 된다? 말이 안 되는 거예요. 말 같, 말 같지 않는 내용을 지금 설교하고 있는 겁니다. 이 부자 청년은 우리랑 똑같다고 보면 됩니다. 우리도 행실로 보나 믿음으로 보나 그래도 적어도 장로님, 권사님 정도면 다 어디 간다고 생각해요? 천국 간다고 생각하는데 뭘 보고? 예? 뭐 자기 믿음 보고 천국 가? 예? 자기 믿음 갖고 천국 갈 사람? 없습니다. 오직 누구만 바라보자? 예수님만 바라보자.
예수님만 바라보자. 아멘.
내게서 나오는 거 뭐밖에 없다?
아,
예, 탐욕과 악독, 죄밖에 없다. 늘 끊임없이 어떻게 해요? 흘러나온다. 예, 그래서 우리가 의지할 분은 누구밖에 없다? 예수님. 예수님만 바라보는 것이 진짜 신앙이다.
아멘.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그래서 부자이면서 계명을 지키는 신앙생활에 철저했고 또 이웃을 돕는 선한 일에도 부지런했다면, 야, 이 사람 천국 갈 만한 사람이야. 이 사람 진짜 완벽한 신앙인이다 라고 생각할지 몰라도 그렇지 않다는 겁니다. 그러면 우리가 그렇지 않는 것을 어떻게 살펴볼 수 있겠느냐. 자, 보십시다. 이십일 절 가봅시다. 이십일 절. 자, 이십일 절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온전하고자 할진대.
온전하고자
자, 온전이란 말이 뭐냐면 아까 이 청년이 질문이 뭐였습니까? 내가 무엇을 하여야 영생, 영생 얻으려면 온전해야지.
영
근데 이 부자 청년은 지금 자기가 온전하다고 했지요. 네, 다 지켰으니까 자기가 온전하다고 생각했는데 예수님이 예, 온전하고자 한다면 다른 말로 한 가지가 부족하더라. 이 청년에게 말해줍니다. 어, 그래서 예수님께서 어, 생명에 들어가려면 생명에 들어가려면 계명을 지키라 했더니 이 청년이 영생을 얻고 생명을 얻기 위해서 계명을 어렸을 때부터 어떻게 다 지켰다 그랬죠. 근데 예수님이 뭐라 그래요? 네가 온전하고자 할진대. 그러면 예수님 볼 때는 온전하다, 온전하지 않다?
온전치 않다.
한 가지 부족하다. 이 청년을 너무 에, 긍휼히 여기셔서 예수님 말씀합니다. 너는 한 가지가 부족해. 그게 뭐냐? 온전해지고 싶어요? 한번 따라해 보세요. 온전해지고 싶어요? 예, 해보세요. 그러면 첫째, 에, 내 소유를, 내 모든 소유를 다 팔아라. 그리고 누구에게 주라?
가난한 자들이 있잖아.
한번 따라합시다. 그러면 나는 빈털터리잖아요. 그러니까 자기의 소유를 다 팔아서 가난한 자들에게 줄 수 있는 사람이 없습니다. 예, 어떤 사람은 막 예, 백억씩 줬다 해도 자기 살 것은 남겨놓지요.
다 남겨놓고.
뭐 대학이나 또는 장학재단이나 아니면 또 어려운 단체에 뭐 엄청난 기부를 하는 사람도 있지만 다 자기 먹을 것은 남겨놓는 거다 이 말이에요.
남겨놓고
근데 문제는 뭐냐면요, 내 소유를 팔아 다 누구에게 주라?
가난한
가난한 자에게 주게 되면 남는 게 없어. 가난한 자들은 받아가지고 어떻게 해요?
다 써버려.
다 써버리고 더 남는 게 없어. 그러니까 예, 자기의 그 귀한 재산을 아무 값어치 없는 가난한 사람들에게 줘버리고 예, 줄 수 있는 사람도 없지요. 다 자기 이름을 나타내기 위해서 대학에 기부하거나 장학재단에 기부해서 누구 이름을 나타내려고 합니까? 자기 이름을 나타내려고 하고 좋은 일에 쓰려고 하지요. 좋은 일에 쓰려고 기부할 거 아니에요. 근데 자기의 모든 소유를 누구에게 주라?
가난한
가난한 자에게 줘서 아무도 없이 다 사라지게 된다? 그렇게 할 사람이 없다 이 말이에요. 근데 예수님은 그렇게 말합니다. 그리하면 한번 따라합시다. 하늘에서, 보화가, 내게 있으리라.
하늘에서 보화가 내게 있으리라.
그러면 하늘 보화가 뭡니까? 하늘 보화. 하늘 보화.
영원한 생명이
영원한 생명 되신 분이 누굽니까?
예수님.
그러니까 하늘 보화가 누구예요?
예수님.
예수님. 그러니까 이 부자 청년이 정말 온전해지고 영생을 얻으려면 누구만 바라봐야 돼?
예수님.
하늘 보화 되신 예수님.
예수.
그래서 나를 따르라. 내게 있으리라. 하늘 보화가 내게 있으리라. 너는 나를 따르라 했더니 이 청년이 어떻게 해요?
따르라.
재물이 심히 큰 부자라서, 심히 큰 부자라서 어, 이 말씀을 듣고 어떻게 했다고요? 근심했다. 그러면 예, 만약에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이렇게 똑같이 말씀한다면 우리는 근심할까요? 안 할까요? 우리도 똑같이 근심한다. 있으나 없으나 똑같이 다 자기 먹을 것을 예, 근심해 한다. 근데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하느냐? 하늘 보화. 네가 온전해지고냐? 지고자 하느냐? 영생과 생명이 어디 있느냐? 내 안에 있다. 예. 그래서 이 말씀은 우리로 우리로 하여금, 자, 저를 보세요, 장로님. 예, 가난한 자들에게, 가난한, 잘 들으세요. 가난한 자들을 위하여 예, 소유를 다 팔아라 이 말이 아니고, 저와 여러분은 선을 행할 수 없는 존재다. 뭘 행할 수 없는 존재다? 선을 행할 수 없는 존재다. 이걸 지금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선을 행해야 뭘 얻게 되는데? 영생을, 천국을 얻게 되는데, 이 부자 청년이 지금 예수님 말씀 한마디에 지금 근심하잖아요. 네 모든 소유를 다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주라. 한번 따라합시다. 최고의 선이다.
그러면 이 부자 청년이 뭘 얻기 위해서? 영생 얻기 위해서 예수님께 왔으면 가난한 자들에게 주고 생명 되시고 영생 되시는 예수님 바라보며 하늘 보화를 얻게 된 거잖아요. 근데 이 청년은 하늘 보화가 중요합니까? 자기 재물이 더 중요합니까? 그러면 선을 행했습니까? 안 했습니까? 선을 행한 것이 아니잖아요. 그래서 청년이 왜 예수님을 떠났을까? 실제로 선을 예수님께서 실제로 모든 소유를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주라는 의미로 이 말씀하신 것은 아니다. 이 말씀 자체가 선을 해보아라 이 말이에요. 네가 계명을 다 지켰다고? 내가 한 가지 더 이야기해 줄게. 가난한 자들에게 다 주라. 이게 최고의 선이다. 나는 그럼 뭐가 돼?
거지.
거지가 돼. 그러면 남이 나를 도와주나요? 안 도와주지요. 그럼 내가 빌어먹고 살아야 되는데. 그래서 최고의 선을 너는 다 나눠주고 나를 따르라. 그게 최고의 선이다. 여러분도 이 부자 청년처럼 우리는 할 수 있다 없다? 못합니다. 근데 누가 역사하신다고요? 예수님이, 성령님이 역사하셔서 누구만 바라보도록? 예수님만 바라보도록 우리를 인도하실 줄로 믿습니다. 그 다음 보십시다. 예수님의 말씀에는 인간이 생각하는 선은 선이 아니다. 이 부자 청년은 자기는 선을 행했다고 해요, 장로님. 근데 예수님은 뭐라고 말해요? 예? 인간이, 예수님 말씀의 의미는 가난한 자들에게 내 모든 소유를 다 팔아 주라.
주라.
이게 진짜 선이다. 그랬더니 부자 청년이 근심하고 떠났죠. 그러니까 인간이 생각하는 선은 진정한 선이 아니다. 인간이 인간의 선으로는 뭘 얻을 수 없다? 영생을 얻을 수 없다라는 의미가 오늘 이십일 절 말씀의 의미가 됩니다. 이해가 됐습니까?
아멘.
내 힘으로는 선을 얻을 수가 있다 없다? 없다. 아무리 가난한 자들에게 다 준다고요? 자 보십시오. 고린도전서 십삼 장에 내 모든 소유를 다 팔아 구제하고, 구제하고. 장로님 그 다음 말씀 뭡니까? 구제하고 내 몸을 불살라 내줄지라도 뭐가 없으면?
사랑이 없으면
사랑이 없으면, 선을 행하지 아니하면 뭐라고요? 아무것도 아닙니다. 그래서 어, 인간이 생각하는 선은 뭐가 아니다? 선이 아니다. 자, 그러면 십칠 절 예, 한번 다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어찌하여 선한 이를 내게 묻느냐? 선한 이는 오직 한 분이시니라. 예수님이 분명히 말씀합니다. 인간에게는 선이 있다 없다? 선은 오직 누구밖에 없다? 하나님밖에 없다. 청년은 재물로 인해 근심하고 떠날 것이 아니라 자신이 예, 선, 인간, 영생에 대해서 오해하고 있었음을 알았어야 했다. 떠나지 말고, 아, 예수님, 예수님, 제가 어렸을 때부터 다 지켜왔었는데 율법 계명대로 다 지켜서 나는 영생 얻은 줄로 알고 예수님에게 질문했는데 예수님은 선하신 분은 하나님밖에 없다고 이야기했으면 아, 제가 생각하는 것이 잘못됐네요. 예, 재물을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다 주고 너는 나를 따르라. 그러면 예, 그리 하겠습니다 하고 따르면 되는데 이 부자 청년은 자기는 옳은데 예수님이 틀렸다고 하니까 근심하며 가는 거예요. 이 부자 청년은 아, 내가 잘못 생각했구나 라고 깨달음이 있어야 돼요. 예, 아, 선을, 인간은 선을 행할 자가 있다 없다? 없다. 인간은 다 불의한 자다. 예, 그래서 선한, 선을 행할 자도 없고 인간은 다 어떤 자라고요, 장로님? 진노받아 마땅하고 하나님과 원수들. 인간은 자기 힘으로 영생을 얻을 수 없음을 알았어야 되는데 오해를, 예, 오해하고 있었음을 알고 예수님 앞에 자복하고 어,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이렇게 해야 되는데 이 부자 청년은 어떻게 해요? 예, 근심하고 가버렸습니다. 영생은 잘 보십시오. 선한 일을 행해서 얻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을 따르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따른다는 말은 새로운 세계입니다. 장로님 무슨 세계라고요? 새로운 세계. 기존의 세계는 한번 따라합시다. 돈, 물질, 윤리, 도덕으로 선한 것, 이런 것들입니다. 기존 세계, 기존 세계의 선과 인간과 영생을 얻을 수가 없습니다. 선을 얻을 수도 없고 인간다운 사람 될 수도 없고 영생을 얻을 수도 없는 것이 기존 세계입니다. 근데 새로운 세계는 누구의 세계? 예수님의 세계. 예수님의 십자가와 부활의 세계, 완전한 세계, 하나님의 은혜의 세계. 그거는 하늘 보화다. 하늘 보화. 그걸로 인해서 저와 여러분이 뭘 얻게 되느냐? 영생을 얻게 된다. 자, 결론입니다. 영생은 뭐냐? 영생은 뭐라고요? 예수님만 바라보는 거.
아멘.
예, 예수님만 바라보는 거. 그 다음에 예수님을 따르는 것은 예수님의 세계로 들어가는 거잖아. 새로운 세계. 새로운 세계는 어떤 세계라고요? 예수님의 십자가와 부활 안의 세계. 예수님의 세계에 들어가자. 크게 아멘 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예수님의 세계에 들어가자.
아멘.
왜? 그 안에만 뭐가 있으니까? 영생이 있습니다. 우리가 예수를 믿는 목적이 바로 여기에 있다. 그래서 온 힘을 다하여 누구만 바라보자? 예수님만 바라보자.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전적으로 하나님의 은혜로 이 은혜의 세계에 들어가게 해주심을 감사합니다. 우리는 아버지 하나님, 기존의 세계, 육신의 세계에 살면서 세상 사고방식에 살면서 말씀을 잘 이해하지 못하고 깨닫지도 못하면서 신앙이 있는 척 얼마나 착각하며 살았는지 모릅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부자 청년이 나의 모습임을 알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내 힘으로 뭔가 해보려고 할 것이 아니라 모든 것을 다 이루신 예수님 앞에 자복하고 예수님만 바라보고 예수님의 선하심과 인자하심만 바라보며 살아갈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십자가와 부활의 세계 안에서 우리가 의로워졌고 영생을 얻었고 천국 보좌에 우리가 가게 되었음을 생각할 때마다 우리는 아버지 하나님, 예수님만 높이는, 예수님으로 인하여 기뻐하는 믿음의 사람들 다 되어지도록 하나님 친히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